설 계기 이산가족 상봉 문제와 관련해 북한이 5.24 조치를 해제하라는 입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살펴봅니다. 북한이 대북전단 살포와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또다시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그 의도와 배경 알아봅니다. 북한이 kim jeong eun 집권 이후 기존 간부들의 패배주의와 불평을 비판하는 등 기층 조직 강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 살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Uni TV 한반도는 지금의 민경나입니다. 오늘은 경제사회 분석과 백대현 사무관을 모시고 한 주간 한반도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벌써 1월이 지나고 이제 곧 설날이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이 고향 갈 준비하실 텐데 사실 이런 날일수록 북에 두고 온 가족이 더 생각나게 마련이죠. 자, 이산가족 상봉 문제, 북한의 태도 변화가 있었나요?
네, 다가오는 2월 19일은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설을 계기로 한 이산가족 상봉 제의와 관련해서 지난주에도 북한은 매일같이 각급 매체를 통해 5.24 조치의 해제를 거듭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6일자 노동신문에서 북한은 5.24 조치를 그대로 두고 아무리 이산가족 상봉을 외쳐도 그것은 공허한 메아리라고 주장하였고, 1월 27일에는 평양방송을 통해 이산가족 상봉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은 남북관계를 전면 차단하는 제도적 장벽인 5.24 조치 때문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1월 29일자 노동신문에서는 대결의 빗장을 벗겨야 협력의 문이 열린다며 5.24 조치 해제를 재차 강조하였습니다.
네, 설을 계기로 2월 안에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기대했었는데 북한이 여전히 5.24 조치 해제를 전제 조건으로 내세우고 있군요. 북한이 하루빨리 호응해서 이산가족 상봉이 빠른 시일 내에 이뤄지길 바라봅니다. 그런데 북한이 대북전단 살포와 또 한미연합 군사연습에 대해서도 비난하고 나섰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1월 25일 국방위원회 정책국은 성명을 통해 백마디 말보다 실천적인 하나의 행동이 더 중히 여겨질 때라며 우리 정부의 입장 변화를 요구하였습니다. 북한은 지난 1월 26일자 노동신문을 통해 남북관계 파국과 북침 전쟁 연습들을 벌려놓으면서 대화와 진정성을 운운하는 것은 뻔뻔스러운 처사라고 비난하였습니다. 또 지난 1월 27일 조선중앙통신은 상대방을 반대하는 대결 소동의 중단 여부가 진심으로 대화를 바라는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1월 29일에도 북한은 인터넷 사이트 우리민족끼리를 통해 지금이야말로 불신과 대결의 악습을 벌일 때라며 원론적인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종 매체를 통해서 대북전단 살포 또 한미 군사훈련을 비난하는 북한이 도하 공격 훈련을 실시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어떤가요?
네, 북한이 최근 김정은의 참관하에 도하 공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월 27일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이 겨울철 도하 공격 연습을 직접 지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노동신문을 통해 황병서 군 총정치국장 등 군 수뇌부의 참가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은은 지난 비행훈련 때에도 직접 항로와 좌표까지 찍어주며 최고 지도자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냈었습니다. 이번에도 도하 공격 훈련을 직접 지도하며 군부를 확실히 장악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과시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북한이 또 기층 조직 강화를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북한은 김정은 집권 이후 기층조직 강화를 강조해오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8일에는 2013년에 개최되었던 조선노동당 제4차 세포비서대회 2주년을 맞아 그간 김정은 영도의 결실로 당 세포 사업이 근본적으로 개선 강화되었다고 선전하였습니다. 다음 날인 1월 29일에는 노동신문 1면과 2면을 할애하여 당세포의 역할을 강조하는 일련의 기사를 게재하였는데, 기존 당 간부들의 패배주의, 보신주의, 조건 불평 등의 행태와 문제점을 비판하고 인민제일주의를 구현하는데 당 세포의 역할과 전투력을 강화할 것을 선동하였습니다.
열의와 적극적인 참가 밑에 사업을 원만히 수행함으로써.
김정은은 집권 이후 주민 통제의 기틀 역할을 하고 있는 여러 조직들의 일꾼들이 대규모로 모이는 대회에 직접 참석하여 육성 연설, 기념사진 촬영을 하고 직접 참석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서한과 축하문 등을 통해 이들을 간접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짧은 기간의 통치 기반을 다지고 바닥 민심을 확보하기 위한 의도로 평가됩니다. 특히 올해에는 신년사를 통해 10월 당창건 70돌 행사를 예고한 만큼 경제 각 부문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기 위해 기층 조직과 일꾼들의 헌신을 요구하며 더욱더 성과 창출을 독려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바닥 민심을 확보하려는 김정은과 또 기층 조직의 헌신을 통해 뚜렷한 성과를 바라는 북한의 모습까지 한 주간의 북한 동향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통일부 경제사회 분석과 백대현 사무관님과 함께했습니다. 사무관님 고맙습니다. 한반도는 지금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